종려주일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길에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라고 외쳤습니다. 종려주일에는 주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관한 본문을 설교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작년에, 작년 종려주일에 오늘 말씀 바로 앞에 있는 예루살렘 입성 장면을 본문으로 선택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입성에 관한 말씀을 듣고 싶으시면 유튜브를 보시면 됩니다. 예, 홈페이지를 보시면 작년에 <laughs> 그 말씀을 전했으니까요. 요한복음은 주님의 예루살렘 입성에서 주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오셨다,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자, 다른 복음서에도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장면이 나오지만 올해는 특별히 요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 전체를 다 이제 보려고 계획을 했기 때문에 종려주일, 고난주일, 그리고 부활주일까지. 그래서 작년에 본 말씀을 다시 볼 수는 없고 작년에 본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그 다음 본문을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단락도 예루살렘 입성만큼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 그리고 죽음의 의미를 우리 가운데 잘 전달해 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명절에 올라온 헬라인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죠. 여기서 나오는 명절은 유월절을 의미합니다. 예배하러 올라온 헬라인은 유대교에서 아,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이제 개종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개종한, 개종한 유대교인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는데 뭐 여차저차해서 개종을 하게 됐고, 이 사람들이 열심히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예배를 드리게 된 거죠. 대단한 종교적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의 광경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이번 유월절 명절은 다른 유월절 명절과는 조금 사뭇 달랐습니다. 명절을 지키러 온 유대인들이 갑자기 어떤 한 사람을 향해서 열광하기 시작을 했죠. 그 분위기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모든 사람들이 놀랄 정도였습니다.
헬라인들의 입장에서는 더 놀랐을 것입니다. 매년 올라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번에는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열광을 하는데 그 분위기가 너무너무 뜨거웠고 대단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군지 궁금했을 것이고 그 사람을 만나고 싶었을 거죠. 그런데 그들 안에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저렇게 열광을 받으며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저 사람이 혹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사람은 아닐까, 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는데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지 않아요. 중간에 제자들을 끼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간단하죠? 아마 이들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이 될 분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예의를 갖춰서 만나야 되겠다. 그러면 당연히 왕에게 직접 가지 않고 신하들을 통해서 가는 것이 정상적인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직접 가지 않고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빌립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선생님, 선생님. 자, 우리말 성경에는 선생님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은요, 주여입니다. 주여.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주라고 하는 존칭은 두 가지 의미로 헬라 사회에서 쓰였어요. 하나는 정치적인 의미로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를 지칭할 때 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중요한 칭호였죠. 그리고 사회적으로는요, 종이 주인에게 사용하는 칭호입니다. 따라서 헬라인들이 빌립에게 주라고 말한 것은 굉장히 예의를 갖춘 거죠. 다른 말로 하면 극존칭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칭호를 사용한 것은 아마 헬라인들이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렇다면 그의 신하들도 그 정도의 대접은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겠죠. 그래서 빌립을 찾아가서 선생님, 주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빌립은 헬라인들의 요청을 받고 예수님에게 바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 다른 제자를 찾아갔죠. 빌립이 왜 안드레에게 갔을까요? 가서 무슨 말을 했을까요? 빌립은 안드레에게 갈 때 굉장히 흥분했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요. 이방인들이 자신에게 왔어요. 그리고 자신을 주여라고 말합니다. 그 말의 뉘앙스, 그 요청하는 내용들을 보니까 헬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금 왕으로 생각하고 있다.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죠. 헬라 사람들이 왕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런데 빌립 안에도 사실 이 생각이 있었거든요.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들어오실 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왕이 되셔야 되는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탔기 때문에 제자들의 입장에서 사실 조금 의아했죠. 제가 요거는 작년 설교에 다 말씀드렸습니다. 약간 의아했어요.
빌립은 안드레를 만나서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것이 분명한 것 같다. 헬라 사람들이 저 정도로 반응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 같다라고 서로 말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빌립이 안드레를 찾아가면서 흥분했고, 빌립이 안드레와 말하면서 그 둘은 상당히 흥분했을 거예요. 어쩌면 자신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을 헬라인들이 딱 집어서 얘기를 해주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얼마나 신이 났었겠어요. 자, 그렇게 흥분된 마음으로 빌립과 안드레가 예수님에게 갑니다. 빌립과 안드레가요, 예수님께 몇 명의 헬라인들이 면담을 요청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이 반응하셔야 될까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 왜 면담 요청을 하느냐라고 묻는 게 사실은 맞죠. 그 면담을 하겠다, 아니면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는데 예수님의 반응이 조금 이상해요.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우리 생각에는 예수님은 분명 헬라인들의 요청에 yes나 no로 말씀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면담 요청에 yes나 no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빌립과 안드레를 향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죠. 예수님은 왜 빌립과 안드레에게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 주님 자신의 죽음에 관해서 말씀하셨을까요? 사실 예수님은 헬라인들의 질문이나 그들과의 만남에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제자들에게 있죠. 제자들이 내가 왜 예루살렘 성에 왔는지, 내가 왜 여기에 들어와야 했는지, 그것들을 제자들이 알고 있는지 없는지, 이게 예수님의 관심사죠. 그런데 빌립의 질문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빌립의 질문을 보니까 아, 이해하지 못한 것 같은 거예요. 예수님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빌립과 안드레가 어디 가서 이상한 소리, 엉뚱한 소리 듣고 왔구나. 내가 분명히 예루살렘 성에 들어올 때 어린 나귀를 타고 내가 겸손을 선택한, 나는 고난받는 메시아라고 분명히 그렇게 그림 언어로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어디 가서 이상한 소리, 엉뚱한 소리 듣고 와가지고 헬라인이 면담을 요청하니 예수님 그 사람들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얼굴에 화색을 띠고 그 속을 들여보니 아, 예수님이 왕이 되셔야 되는데 헬라인도 왕이라고 생각하고 유대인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니 주님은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셔야 됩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보인 거죠. 예수님이 그것을 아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흥분되어 있는 제자들에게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됐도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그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가 이렇게 기록을 해요. 제자들은 처음에 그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되신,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을 생각났더라. 그러니까 헬라인의 면담 요청을 듣고 예수님에게 와서 헬라인들이 면담 요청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할 때 빌립과 안드레는 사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왜 들어왔는지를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여전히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인이 면담 요청한다고 얘기를 한 거겠죠. 주님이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 그렇게 보여줬는데도 모르고 있으니, 그리고 엉뚱한 짓 하고 있고 엉뚱한 소리 하고 있으니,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무지를 다시 한번 드러내시면서 예수님은 낮은 자리, 죽음의 자리에 스스로 자기를 낮추시고 그렇게 죽게 될 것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신 거죠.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이방인들로부터 대접받고 높아지려고 하는 일에만 흥분하고 있습니다. 아마 빌립이 면담 요청을 받을 때 주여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서 예, 엄청나게 흥분했을 겁니다. 굉장히 흥분했을 거예요. 예수님이 헬라인의 면담 요청에 yes나 no로 대답하지 않고 빌립과 안드레에게 말씀하신 이유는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죠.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잘 알지 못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 의미를 아주 쉽게 설명해 줍니다. 그것이 한 알의 밀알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주님은 자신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라고 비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 얻게 될 부활의 영광을 많은 열매라고 비유하셨죠. 그러니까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고, 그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는 거죠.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이 영광을 얻기 위한 과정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낮추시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실 부활의 영광도 얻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밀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명이 땅이라는 장소를 만나지 않으면, 그 땅에서 밀 전체가 죽지 않으면 밀 안에 있는 생명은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생명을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래서 밀 안에, 밀 아래에 있는 생명이 땅이라고 하는 것과 만나서 땅과 함께 하나가 돼서 죽을 때, 그때 밀 안에 있는 생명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마찬가지라는 거죠. 주님이 십자가에서 밀과 같이 자신을 죽음에 내몰아 던질 때, 그때 비로소 많은 생명이 잉태되고 살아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이나 예수님을 열렬히 환호했던 무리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낭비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농사에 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은 농부가 땅에다가 다량의 씨앗을 뿌릴 때 그 뿌리는 씨를 낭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사에 대해서 조금 아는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근데 농사를 전혀 모르는 사람은 낭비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 아까운 밀을 먹지 않고 왜 땅 속에 버릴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사의 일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농부는 봄에 씨를 뿌리면서 뿌려진 씨를 보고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씨를 뿌려야 더 많은 씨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마중물 아시죠? 저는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마중물이, 그때는 그 물을 내가 저 넣으면서 이게 마중물이라는 사실은 몰랐어요. 그런데 저희도 이제 시골에 펌프가, 쇠로 된 펌프가 있었는데 그 쇠로 된 펌프에서 물을 얻으려면 반드시 물 한 바가지를 넣어야 되죠. 예, 올라오는 물과 만나는 물이기 때문에 마중물입니다. 이 마중물을 넣으면 예, 상당히 시원한 예, 그런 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중물이 아까워서 펌프에 물을 넣지 않으면 시원한 물을 얻을 수가 없죠. 이러한 펌프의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분명 마중물을 아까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펌프의 원리를 아는 사람은 절대로 아까워하지 않죠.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의 입성을 보고 환호했던 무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낭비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지금까지 보여주신 말씀의 능력, 그분이 보여주신 치유의 능력들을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능력과 권력을 사용해서 세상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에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할 수 있거든요. 예수님이 분명히 능력이 있어요. 말도 잘하시고 성품도 좋으시고 행동도 좋으시고 모든 것 하나 빠질 것이 없는 완벽한 분이셨어요. 그분이 예루살렘 성에서 바리새인과 종교자들을 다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면 그 예수님의 그 능력과 그 힘으로 세상을, 세상을 다스리게 된다면 얼마든지 이스라엘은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것 생각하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힘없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은 낭비죠.
유능한 한 사람, 능력 있는 한 사람이 그냥 죽는 거니까요. 십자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낭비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환호하던 무리들, 그 환호하던 무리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예수님의 존재를 보고 나사로를 살린 걸 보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때 환호했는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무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배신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왜 이렇게 됐을까? 이들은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능력으로 충분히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아서 예수님이 낭비된다고 생각을 한 거죠. 주님의 능력으로 로마를 무너뜨리지 않고 연약해 보이는 십자가를 선택한 예수님의 모습, 제자들도 무리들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능력이 많고 언변이 뛰어나신 분이 왕이 아닌 고난의 종으로 죽어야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은 능력과 권력과 성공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어리석인 것이고 주님의 능력을 철저하게 낭비시키는 것이 틀림없죠. 그러나 실패처럼 보이는 예수님의 죽음은 낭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많은 생명을 잉태하기 위해선, 생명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한다는 거죠. 그 죽음을 통해서 더 많은 생명이 만들어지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에 순종하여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 가고 있죠. 그런데 빌립이 어떻습니까? 안드레가 어떻습니까? 헬라인의 그 말 한마디, 주여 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에 흥분돼서 내가 생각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저 사람도 동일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예수님은 고난받는 메시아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윗과 같은 왕으로 이 나라를 통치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미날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더 많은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풍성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려고 하는데 빌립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죠. 일반적으로 명품은 자신의 브랜드를 명확하게 나타나기 위해서 심벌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필기구의 명품인 몽블랑은 몽블랑 산을 형상화한 심벌을 하나 만들었어요. 흰색 별 모양인데 만년필 뚜껑에 그려져 있습니다. 펜촉에요, 사팔일공이라고 하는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 숫자는 몽블랑 봉우리의 높이죠.
명품 브랜드에 심벌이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심벌이 하나가 있죠. 십자가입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심벌이 됐어요. 십자가는 기독교 복음을 가장 잘 표현하는 심벌입니다. 그런데 다 알고 있듯이 십자가는 본래 고난과 죽음의 심벌이었죠. 저주의 심벌이었고 사형의 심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 십자가의 심벌을, 십자가의 의미를, 고난과 죽음의 의미를 생명의 의미로 바꿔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를 자신의 몸에 담으심으로 그 십자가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상징적 의미들을 예수님이 자신의 몸으로 다 가져가신 겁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가 생명의 심벌로 만들어지게 하신 거죠. 사망이 생명으로, 저주가 복으로, 환난이 평안으로 바뀌게 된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자, 십자가가 우리에게 두 가지 의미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더 풍성한 생명이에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주님의 십자가로 인해 우리는 생명의 역사를 경험했죠. 주님이 하늘의 밀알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 안에 생명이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안에 있는 그 생명이 죽으심으로 더 풍성한 생명을 만들어 냈어요. 그 풍성한 생명의 혜택을 우리가 받아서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 안에 생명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그 생명이 우리만 살리는 생명이 될 수도 있고 그 생명이 주님처럼 더 많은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는 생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원리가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이 돼요. 주님이 십자가의 은혜로 생명을 경험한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십자가를 진 것처럼 너희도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주님 안에 있는 생명이 더 풍성한 생명을 만들어낸 것처럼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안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 생명을 경험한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처럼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의 십자가에서 더 많은 생명의 역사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거죠. 빌립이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가 낭비처럼 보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내가 하는 작은 헌신, 내가 하는 작은 사역들, 이게 뭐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작은 한 가지 한 가지들이 모여서 결국 풍성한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빌립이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빌립에게 그리고 안드레에게 내가 영광을 받을 때가 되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생명을 만들어낸다라고 말씀하심으로 빌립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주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그리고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안에 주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들려져야 할 것입니다. 뭘까요? 주님의 십자가가 나에게 생명을 가져오게 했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구원, 그 십자가로 말미암은 그 생명을 나만 가지고 있을 것이냐, 내 안에만 나만 가지고 있을 것이냐, 아니면 내 가족만 그 십자가의 은혜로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게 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가진 그 생명의 역사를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더 풍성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게 하는 장으로 그 생명을 가져가게 할 것이냐. 이게 우리한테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그러려면 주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고난주간 한 주간 우리가 새벽기도회를 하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말씀들을 묵상할 것인데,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생명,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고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놀라운 은혜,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에 감사해야 되는 주간이면서 동시에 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가 나를 살렸듯이 나로 말미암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나는 역사를 만들어야 한다. 그러한 결단을 하고 그 결단에 맞춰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고 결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베풀어주신 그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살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연결된 모든 사람들, 여러분과 연결된 사람들에게 그 생명의 역사가 증거되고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